축사 및 축사, 감사패 및 장학금 전달식, 그다음에 기념공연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기념식에 앞서 주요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병권 경기도 행정1 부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경기 남부 보훈지청장 한국성 지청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명원 경기도 재향군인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장덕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의 경기도지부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호 대한민국 특수임무 유공자회 경기도지부 사무처장 참석하셨습니다. 이탱별 대한민국 전몰군경유족회 수원시지회 지회장 참석하셨습니다. 김용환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수원지회 지회장 참석하셨습니다. 황명숙 6.25 참전 유공자의 수원지회 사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기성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의 수원시지회 사무국장 참석하셨습니다. 김도현 안양시의원 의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전 광복회 경기도 지부장 황의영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광복회 시군 지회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 1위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했다.
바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애국가는 독립유공자 유족이신 송민숙님의 선창으로 1절에서 4절까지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공경을 올리겠습니다. 공경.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또 지부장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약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네, 제 약사 보고는 팜플렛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군주의 나라에서 국민의 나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약사 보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을 맞이하여 자랑스러운 우리 민족 항일 독립운동의 구심점이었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역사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거속도로 일어난 3.1 만세운동의 결과 전민족의 합의로 1919년 4월 10일 중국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이 개원되었습니다. 4월 11일 임시정원 1차 회의를 열어 새로 건설할 나라의 국호를 대한민국이라고 결정하고 최초의 민주공화제에 따른 선언문과 정강 임시헌장을 발표하였습니다. 군주의 나라였던 조선과 대한제국이 문을 닫고 국민의 나라 대한민국이 시작된 것입니다. 4월 13일에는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을 내외 선포하고 파리 강화회의에 국가주권을 승인해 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9월 11일 한성정부와 상해정부, 노령정부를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통합하고 우리 역사상 최초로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9월 17일에는 의정원법을 공포하였습니다. 1920년 1월 24일 임시정부는 포고 제1호를 통해 전 국민이 독립군이 되어 독립전쟁에 참가할 것을 호소하였으며 1925년 7월 임시의정원은 2차 개헌을 통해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를 채택하였습니다. 1940년 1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핵심 정당인 한국독립당이 조직되었으며 이듬해 4월에는 정치와 경제, 교육을 중시하는 삼균제도를 천명하였습니다. 1932년 1월 8일과 4월 29일에는 임정산하의 한인애국단원인 이봉창 의사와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결행되어 이로 인해 일제의 극심한 감시와 탄압이 시작되었고 임시정부는 이를 피해 중국 남부 지역을 수년 동안 전전하게 되었습니다. 1940년 중경에 안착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그해 9월 17일 한국광복군을 창설, 내외에 선포하였습니다.
1941년 11월 임시정부는 대한민국 건국강령을 발표하고 12월 10일 일본에 선전포고를 하였으며 1943년 8월 광복군은 연합군 사령부의 요청에 따라 인도 미얀마 전선에 파견되어 작전을 수행하였습니다. 1945년 4월 광복군은 한미연합 OSS 작전을 마치고 국내 침공을 준비하다가 8.15 광복을 맞이하였습니다. 이틀 후인 8월 17일 임시의정원에서는 제39회 의회를 열고 환국을 결의하였습니다. 마침내 1948년 8월 15일 3.1 만세운동 정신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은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임정수립 105번째 해를 맞이한 오늘 우리 국민들은 선조들의 숭고한 독립정신을 받들어 헌법 전문의 정신을 준수하여 대한민국 정체성을 확립하고 대한민국 번영과 80만 결의의 소원인 평화통일을 이루기 위하여 각자의 소임을 다하여 나가야 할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안양시 광복회 조례를 대표 발의해 주신 안양시 지회 의회 김도현 시의원께 광복회장을 대신하여 감사패를 증정할 예정입니다. 또한 독립유공자 후손인 윤진표 학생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겠습니다. 윤진표 학생의 외조부이신 손대원 선생께서는 1870년 경북 영주에서 태어나 1921년 중국으로 망명, 1922년 통의부에 가입하여 윤세용, 이장령과 함께 참모부 참모로 활동하셨습니다. 1920년부터는 간도의 용종에서 대성중학교의 교사로 민족교육에 힘쓰다가 1946년 연길에서 사망하셨고 그 배우자께서 2001년 대한민국으로 영주 귀국하였습니다. 아울러 오늘 기념사를 해주신 경기도 오병근 지사님과 축사를 해주신 인태희 국감님, 한국성 경기남부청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특강을 해주신 김용달 박사님과 음악공연팀 이해인, 김미리, 최종원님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106년 4월 11일 경기도지부장 김호동.
이어서 축사 및 감사패 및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감사패는 김도현 안양시 의회 의원입니다. 장학금은 윤진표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단상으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안양시의회 의원 김도현. 귀하는 경기도 안양시의회 의원으로서 투철한 국가관과 남다른 봉사 정신으로 안양시 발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특히 안양시 광복회 및 항일 독립운동 기념사업 지원 조례를 대표 발의하여 광복회원은 물론 안양시 시민의 독립운동 정신과 민족정기를 선양하는 계기를 마련하여 주셨기에 광복회 회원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2024년 3월 1일 광복회장 이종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명 윤진표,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귀하는 영주귀국 독립유공자 손병헌 선생의 외손자로서 민족정기 선양과 계승을 통해 대한민국 번영과 조국 통일에 이바지하기 위하여 학업에 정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 광복회원의 마음을 모아 그 뜻을 펼칠 수 있도록 주 피스톨에서 기부한 독립유공자 후손 장학금 200만 원을 수여합니다. 광복회 경기도지부장 김호동. 다음은 오병건 경기도 행정 제1부지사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경기도 행정의 부지사 오병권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님을 대신해서 기념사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광복회 김호동 경기도 지부장님과 경기도의 여러 보훈단체 회원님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된 지 105년째를 맞이한 대한민국 헌법에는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1919년 3.1운동의 독립정신과 자주독립의 염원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러한 임시정부의 법통과 역사적 의의를 기리고 애국 선열들의 자주독립정신을 계승하고자 매년 기념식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황제가 주권을 가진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으로 1919년 4월 11일 국호와 <clears throat> 임시헌장을 제정하였고, 대한민국 임시헌장 제1조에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국가의 진정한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이는 1948년 제헌헌법 이래 지금까지도 불변의 헌법 제1조로 존재하며 자유롭고 평등한 대한민국의 근본 이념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 조국의 완전한 자주 독립을 위해 몸바치신 선열들께 머리 숙여 깊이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아울러 우리 경기도에 거주하고 계신 우희옥 애국지사님과 우성규 애국지사님을 비롯한 국내외에 생존하고 계신 애국지사님들께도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3.1운동 이후 중국 상해에 세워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을 통해서 우리는 마침내 자주독립 광복의 역사를 쟁취해냈습니다. 또한 민주공화제의 틀을 정립하고 나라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음을 선포한 바 있습니다. 임시정부에서는 외교활동으로 대한민국이 자주 독립국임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또한 항일 무장 투쟁활동과 광복군 창설 등을 통해 민족의 자존의지와 긍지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자랑스러운 국호, 태극기 애국가라는 국가상징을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게 됐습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오늘의 우리는 애국 선열들께서 목숨을 걸고 지켜낸 바로 그 나라에서 자유와 번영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되었으며 여러 분야에서 세계의 흐름을 주도하는 중심 국가로 우뚝 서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선열들이 임시정부를 세우신 큰 뜻, 그리고 나라를 되찾기 위해 해오신 처절한 몸부림과 희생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선열들의 뜨거운 애국 애족 정신을 국가 발전의 동력으로 삼는다면 능히 헤쳐나가지 못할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경기도는 독립선열들의 강인한 정신을 잊지 않고 애국지사님, 순국선열 유가족분들께서 일상에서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도록 예우와 지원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을 맞는 이 자리가 더 큰 대한민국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며 결의와 각오를 다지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선열들께 한없는 존경과 추모의 마음을 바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성 보훈지청장님의 축사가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내빈 여러분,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을 기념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먼저 평생을 유국 헌신하신 애국 선열님들께 무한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소중한 자리에 함께하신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행사를 위해 애쓰신 김호동 경기도 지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을 기념하고 그 정신을 기억, 계승하기 위해 함께하신 오병근 부지사님과 보훈단체장님, 많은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 유가족 여러분, 105년 전 국내와 해외에서 들불처럼 타오른 3.1 독립만세의 함성이 마침내 최초의 민주공화정 정부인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국호는 대한민국으로 군주의 나라에서 최초의 국민의 나라로 대전환이 이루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3.1 독립만세운동 이후 일제의 탄압이 더욱 가혹해지고 엄혹한 시기 조직적 체계적으로 독립운동을 전개하여 민족의 역량을 하나로 모으고 대한인의 독립의지를 세계 만방에 알리셨습니다. 애국 선열님들의 뜨겁고 정의로운 열정이 마침내 광복을 쟁취하였으며 이제는 문화, 경제, 국방, 우주 강국 대한민국을 만드셨습니다. 애국 선열님들께서 보여주신 민족 자존과 자주 독립에 대한 의지, 숭고한 희생과 공헌을 받들어 더욱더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일이 우리 모두의 의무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보훈부는 애국선열님들의 대한민국 광복을 위한 위대한 헌신을 잊지 않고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으며 애국선열 한 분 한 분의 이름이 대한민국 역사에 영원히 기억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애국선열님들께 한없는 존경과 말씀을 드리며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행복과 건강하시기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인원이 많은 관계로 나누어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우선 내예빈 지회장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의원, 전임 지부장, 사무국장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둘, 셋.